안녕하세요. 미니캬라멜입니다. 저는 이 찰떡아이스 후기 한번 찍어볼 건데요. 예, 지금 방금 뜯었는데 이게 너무 얼어가지고 안 돼요. 그래서 좀 녹여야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 그냥 손으로 먹을까요? 들리지도 잘 않네요. 아, 손을 씻고 왔긴 한데 어? <laughs> 왜 안 되는 걸까요? 이런 식으로 어떤 이게 파양색이 뿌려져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얼어서 그런 건지 뿌려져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되기는 이제 눌러지기라도 한데 처음엔 눌러지지도 않았어요. 어, 이제 들어가네요. 됐다. 뺐어요. 한번 이렇게 됐으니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 쫄깃쫄깃해요. 이거를 저희 언니가 한번 먹어봤었는데요. 추천을 해가지고 다시 제가 한번 사봤어요. 되게 음, 그 뭐지? 퍼먹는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호두마루를 퍼먹는 걸로 했는데 거기에다가 쑥떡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요. 꽤 괜찮네요. 근데 제가 쑥을 별로 안 좋아해서 겉에 숙인 것만 빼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되게 끈적끈적해요. 음, 음, <laughs> 죄송해요. 이거를 한 입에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입이 작은 편이라서 잘 안 되네요. 근데 들어가긴 해요. <laughs> 이상 미니캐러멜, 아, 미니캐러멜이었고요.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